돈이 되는 강한 특허를 만드는 이동기변리사입니다. 평소 제 영상 잘 봐주시는 분들은 특허 출원을 하더라도 특허가 바로 공개되지 않는다는 사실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어, 특허청에서는 특허 출원이 되더라도 바로 공개하는 것이 아니라 일 년 육 개월이 지나거나 아니면은 그 이전이라도 특허 등록이 되는 경우에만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어, 비공개 상태를 유지해 주는 것인데요. 그러면 이런 궁금증이 생기실 수도 있습니다. 특허청에서 공개를 하지 않는데 내가 특허 출-, 어, 특허를 공개를 해도 문제는 없는지, 불이익은 없는지, 그렇다면 공개를 해도 어디까지 하면 좋은지 그런 궁금증 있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영상에서는, 어, 특허 단톡방에서 올라온 질문을 배경으로 해서, 어, 특허 출원 이후에 어디까지 공개를 해야 될지 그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는 거 부탁드릴게요. 특허 단톡방에서 이런 질문이 올라왔습니다. 어, 변리사님, 메일로 여쭈어 보려다가 혹 다른 분들도 궁금하실 수도 있는 내용이라 단톡에 남깁니다. 라고 시작을 해주셨는데요. 여러분 알고 계시죠? 어, 제 영상 보시고서 특허에 대한 궁금한 부분은, 어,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답을 드리는데, 그 이외에도 댓글로 남기기 애매한 내용들, 질문들, 정보들, 뭐 이런 내용들은 특허 단톡방을 통해서 공유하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에, 어, 여-, 어, 설명 부분에 특허 단톡방 들어오시는 경로가 있으니까 모든 분들, 관심 있는 분들 편하게 들어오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어, 단톡방에 올라왔던 질문 내용 계속 이어가 보겠습니다. 현재 이동기변리사님 도움을 받아 출원 중에 있고요. 출원 이후로 각종 정부 사업에 지원할 때나 금형, 기구 설계 등의 회사에 견적을 받으려고 할 때 상세 내용을 물어볼 텐데 아직 등록 여부가 확-, 확실치 않고 출원 상태에서 특허의 내용을 오픈해도 안전하겠죠? 라고 질문을 주셨습니다. 기본적으로, 어, 특허의 요건을 판단하는 기준은 특허 출원 시점입니다. 그래서 특허 출원이 이미 완료가 되었다면 그 특허 내용을 공개를 해도 특허의 등록 여부에는 전혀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뭐 전혀라고 하기는 그렇지만 어떤 변수를 염두에 두었을 때 기본적으로는 영향을 미치지 않고요. 나중에 복잡해지는 상황에서는 영향을 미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영향을 미치지 않기 때문에 공개를 하셔도 무방합니다. 그런데, 어, 주변에서 특허 출원하고 나서 내가 주변에 특허 출원을 했어 라고 밝힐 필요가 있는데 어디까지 그러면 공개를 하면 좋을 것인가? 음, 기본적으로 저는 특허 출원을 했다는 사실을 밝히는 것은 저는 좋다고 찬성을 합니다. 어, 언제, 어, 몇 월 며칠경에 특허 출원 몇 번으로 발명의 명칭은 무엇으로 이렇게 특허 출원이 됐습니다라고 보여주는 것은 저는 좋다고 보, 봅니다. 그래서, 어, 다른 사람들의 모방을 막고 내가 특허 출원했다는 것을 확신을 시켜주는 건 좋은데, 문제는 특허 출원을 하고 나서 특허청에서 주어지는 공적인 서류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출원번호 통지서, 좀 일종의 간이 영수증 같은 서식으로 나오기 때문에 좀 아쉽습니다. 정보가 충분하지 않고 뭔가 좀, 어, 좀 조잡해 보이죠. 그래서 이, 이런 서식을 갖고 외부에 보여주는 것은 좀 부족하다 보니까 저는 별도의 서식으로 저를 통해서 특허 출원하신 분들에게는 이렇게 별도의 저희 특허법인 대한 서식으로 해서 특허 출원 확인증, 이렇게 일종의 음, 공문서 느낌이 나는 사문서입니다만, 제가 만든 사문서입니다만 약간의 어떤 공적인 느낌이 나게 이렇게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내용, 좀 서식을 외부에 보여드림으로써 이렇게 특허 출원을 했습니다라고 보여주는 것은 저는 되게 찬성하고 권장을 해드립니다. 그런데 음, 이 질문을 주신 분처럼 어, 정부 사업에 지원할 때나 어, 금융기구 설계 등의 회사의 견적을 받으려고 할 때 상세 내용을 물어본다. 이때 전달한다. 이런, 그, 이런 상황에서 특허 내용을 전달하기 위해서 특허 전체 문서를 제공하는 것. 이것은 저는 좀 반대를 합니다. 왜냐하면 여러 가지가 이유가 있지만 일단 특허 명세서 전체를 제공하게 되면 수십 페이지에 달하는 특허 문서를 전부를 전달하면 연관된 분들이 이 내용을 전부 다 읽고서 어, 이해, 전부 다 읽는 것 자체가 사실은 일이고, 그 중에서 어떤 부분이 어, 발명의 핵심인지를 파악하기가 좀 곤란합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저는 이런 경우에는 특허 문서 전체를 공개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특허 도면 몇 가지와 그리고 특허 문서에 있는 설명 부분 몇 가지를 발췌해서 일종의 프레젠테이션 같은 요약서를 준비해서 제공하는 것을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페이지 또는 두 페이지 등을 어, 특허 명세서에 있는 도면과 설명을 참조해서 간단하게 함축적으로 요약을 해가지고 전달하는 것이 더욱 어, 쉽게 전달하고 쉽게 읽히고 쉽게 내용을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저는 음, 이 질문에 대해서 이렇게 답변을 드렸습니다. 특허 내용을 공개하셔도 특허 심사의 결과에는 무방합니다. 하지만 미공개 상태가 가지는 유리한 점을 포기하시는 결과가 되므로 신중하게 공개를 하시되 특허 출원 자체, 출원번호, 출원일자, 발명의 명칭, 어, 이것은 제가 아까 보여드린 출원번호 통지서 등에 담긴 어떤 출원되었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객관적인 정보를 마-, 말하는 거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특허 명세서에 포함된 도면, 특허 명세서에 포함된 요약된 내용 정도만 공개하시고 상세한 전체 문서 내용은 어느 정도 비공개 상태를 유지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라고 답변을 드렸고요. 여기에 대해서 어, 다시 한번 좀 확인을 위해서 어, 이분께서 저한테 추가로 질문을 주셨습니다. 네, 특허 심사도 그렇지만 혹 모를 모방품에 대한 걱정들도 있게 될 것 같아서요. 내용 자체는 공개해도 문제없지만 가급적 전체 문서는 비공개가 더 안전하다고 이해하면 될까요? 라고 어, 다시 재차 질문 주셨고, 어, 네, 맞습니다.
굳이 전체 문서를 공개할 필요가 없으나 특히 청구항에 관해서는 가급적 공개를 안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를 공개하면 어떤 내용을 위주로 심사를 받는지 노출되는 결과가 되기 때문이지요 라고 답을 드렸는데요. 특허 명세서에는 여러 가지 특허 내용을 설명하는 글과 도면이 있는데 그 중에서 특히 특허 청구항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나는 발명의 핵심이 이것이라 보기 때문에 특허를 이런 내용으로 이런 내용으로 인정해 주십시오 라고 하는 특허 청구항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이 특허 출원된 상황은 특허 등록이 확정된 상황이 아닙니다. 특허가 확정되면 이런 내용으로 특허가 등록됐습니다 라고 특허청에서도 당연히 공개를 하는데, 특허 출원 중에는 내가 어떤 내용으로 특허 심사를 받을지 미정이기 때문에 어, 또 확정이 안 됐기 때문에 미공개 상태를 하는 건데, 내가 이 청구항을, 청구항 내용을 공개를 하게 되면 연관된 분들도 또는 모방, 모방을 염두에 두는 분들도 이런 내용을 갖고 심사를 받으려 하는구나. 그러면 나는 이거를 피해서 저런 내용으로 아예 처음부터 어, 모방품을 만들어야겠다. 이런 식으로 힌트를 얻을 수 있, 있습니다. 굳이 그럴 필요가 없죠. 그래서 청구항에 있는 내용은 저거 절대 공개를 하지 않는 것을 추천드리고, 어, 모방품이 나오더라도 어, 좀 불안한 상태에서 특허 심사가 어떻게 진행이 돼서 어떻게 특허 권리가 확정될지를 모르는 상태에서 모방품을 불안하게 만들고 또는 어, 모방품을 만들 생각을 못하게 만드는 것이 저는 가장 좋다고 봅니다. 그래서 어, 청구항은 어, 공개를 하지 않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그래서 어, 요약을 하자면 그렇습니다. 특허 출원을 하면 특허 공개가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본인이 어, 본인의 필요에 의해서 특허 내용을 공개하는 것은 무방합니다. 특허 요건에도 기본적으로는 영향을 미치지 않고요. 어, 그렇지만 또 공개를 어디까지 할 것인가 라는 면에서 특허 정보, 특허 출원된 날짜, 날짜, 특허 출원된 번호, 그리고 발명의 명칭, 그리고 대표도면 이 정도 공개하는 것은 저는 무방하고 추천을 드립니다. 어, 만약에 외부에다가 특허 내용을 공개할 필요가 있다면 특허 대표적인 도면과 발명의 어, 내용을 좀 간추려 가지고 프레젠트, 어, 프레젠테이션 같은 어, 요약 문서로 만들어서 공개하는 것은 저는 어, 괜찮다고 봅니다. 하지만 청구항에 있는 내용은 절대로 공개하지 않는 것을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이상과 같이 특허 출원하고 나서 비공개 상태에서 어느 정도 출원을 해도 될런지에 대해서 제가 영상을 준비해 봤고요. 오늘 영상도 만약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또 특허 단톡방에도 부담 없이 많이들 참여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